오늘은 이렇게 소나무 많은 산에 골쇄보를 찾으러 산을 올랐습니다. 요 지금 조금 올라가면 여기가 산 정상인데 소나무가 많은 요 바위가 좀 보이시지요? 요런 바위가 자생하는 요런 곳에 이 보시는 것처럼 골쇄보가 이렇게 자생하고 있습니다. 위에서 이렇게 내려다 보니 경사는 뭐 조금 있어도 그렇게 위험하지는 않은 산입니다. 그냥 돌은 바위가 조금 있어 형성은 되었어도 그럭저럭 작업할 만한 곳입니다. 골쇄보는 요즘 한참 애들 키 성장이 좋다고 하여 요즘 대세로 조금 떠오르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나이가 드신 분들, 특히 여성분들 뭐 골다공증이나 또 남자들 고지혈증 이런 데도 사용되고, 진통작용이 조금 있어서 또 약간 관절염이나 통증도 좀 잡아주곤 합니다. 그래서 요즘 골쇄보가 한참 이제 낙엽이 이렇게 이제 고사되고 난 뒤가 지금이 한참 약성이 좋을 때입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요즘 뭐 골쇄보 산행을 합니다. 어제하고 아래는 골쇄보 찾으러 왔다가 우설이 좋아가지고 우설을 했는데 오늘은 골쇄보를 합니다. 그리고 요 옆에 여기에 노루발풀도 보이네요. 노루발풀 이거는 고혈압에도 사용되면서 또 이거 역시도 관절염 여러 데 좀 사용하기도 합니다. 겨울산에 오르면 새파란 게 참 보기 좋은데 노루발풀도 가끔 보이곤 합니다. 일단 이 산세에서 일단 골쇄보를 계속해서 채취하도록 하겠습니다. 골쇄보를 채취하다가 오늘은 일석이조입니다. 이쪽에 보신 것처럼 골쇄보를 채취하려다 보니까 요런 줄기가 하나 보여서 혹시나 싶어서 한번 봤더만 이거 지금 안에 하수오가 하나 있습니다. 지금 캐는 중인데 일단 하수오가 하나 보여서 일단 하수오 하나 또 채취하도록 하겠습니다. 골쇄보 산행에서 오늘 득템입니다. 요 하수오가 하나 보이네요. 일단 한번 또 채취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